자, 계속 살펴봅니다. 이십삼 번 푸를 청자입니다. 푸를 청자는 뭐 다 아시죠? 그렇지만 참고로 한일자가 위로 가면 하늘, 밑으로 가면 땅이라는 말 여러 번 했지 않습니까? 삼백자가 부드러워지죠. 그것만 알면. 자, 땅 위에 풀이 이렇게 나 있어요. 그럼 푸른색이죠? 자, 땅 위에 풀도 푸르고 밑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다롤이나 육다롤이 아니죠. 자, 이것은 땅 위에 풀 나 있고 밑에 이 우물이 우물, 우물 정자가 이렇게 바뀐 거예요. 예, 그러니까 원래 이것은 이 자고 이것이 바뀌어서 이렇게 된 거죠. 이게 원래 푸를 청자입니다. 자, 다시 말하면 땅 위에 풀도 푸르고 땅 아래에 우물, 우물, 우물도 푸르다. 자, 맑은 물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위아래가 푸르다 해서 푸를 청자인데 요건데 이렇게 그냥 다롤로 해서 많이 쓰죠. 어, 중국 간체자라든지 일본자에서는 이렇게 쓰죠. 우리도 일반적으로 쓸 때 이렇게, 이렇게 안 쓰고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예, 푸를 청. 푸를 청자가 있으면 청자도 되고 비슷한 정자도 되죠. 가끔 예외로 시자도 됩니다. 시자도 봅니다. 시자는 참고로 잠깐. 여기 개견자죠. 개견자가 왼쪽 갈 때 이렇게 바뀌어요. 개견자. 이게 개 다리, 발입니다. 개 등이고 이거 개를 묶어놓은 줄이라고 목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왼쪽 갈 때 쓰는 순서는 이렇게 쓰죠. 개견자 왼쪽 갈 때 있습니다. 참고로 이거, 이것만 딱 설명하고 다음 때 설명 안 합니다. 개견자. 자, 요게 있고 거기에 이제 풀 청자가 이렇게 있다면 일 번째로 씁니다. 자, 이건 시기할 시자입니다. 시기할 시자. 개는 푸른색을 못 봐요. 개는 생명입니다. 생명. 생명이기 때문에 개가 푸른색을 못 보니까 시기한다. 그렇게 생각하자고요. 시기할 시자. 이걸 빼고는 이 시자, 시기할 시자를 빼고는 푸를 청자가 있으면 청이나 정자를 만들어준다 이 말이죠. 자, 그렇게 해서 청자가 끝났고, 자, 이거 이제 그걸 알아놓고 보면 청이나 청을 만들어주니까 물수죠. 어, 물수가 왼쪽 열들이 바뀌죠. 물과 관계되니까 물이 맑다, 맑을 청, 깨끗하다, 깨끗할 청이 되겠죠. 자, 이거 읽어보면 청자는 음독, 청과 비슷하게 나죠. 어, 똑같지는 않습니다. 이것을 세, 세 이렇게 해도 틀리지는 않습니다만 정확하게 말씀드린 대로 세, 세, 세를 길게 발음하라 이 말이죠. 에단 다음에 이는 이 발음을 하지 말고 에단을 길게. 세이 해도 되지만 세 이렇게 해주면 좋겠고, 자, 이것도 쇼, 우 해도 되지만 요, 요도 요 오 단 다음에 우는 오 단을 길게. 그러니까 에단 다음에 이는 에단을 길게, 오 단 다음에 우는 오 단을 길게, 에단 다음에 이를 따로 발음하지 말고 오 단 다음에 우를 따로 발음하지 말고 길게 발음해라. 이게 원칙인데 그렇게 안 하고 하는 것도 어, 틀리지는 않습니다만 어, 정확하게 해보자고요. 세이보다 세, 쇼우보다 쇼, 쇼 이렇게 이것도 쇼 이렇게 길게 해주면 좋겠고, 원어민 발음 들어보세요. 원어민들도 이걸 세이, 쇼 이렇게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원어민이라고 반드시 정확하게 발음하지는 않으니까 원칙이 그렇다는 거고. 자, 그렇게 해서 끝났죠.
다음을 봅니다. 다음을 보면, 자, 똑같이 아까 푸를 청이 있어서 청이나 정을 된다, 정이 된다 그랬는데 청자 계속됩니다. 앞에 뭐 있어요? 날일자죠. 날일자. 자, 요게 일반적인 원칙인데 원래 푸를 청자는 이건데 이렇게 많이 바뀌어서 쓴다고 했죠, 제가. 자, 청자 계속 봅니다. 날일자죠. 해일자, 해일, 날일. 해하고 관계되니까 어, 흐린 날씨 또 비온 날씨가 개에서 해가 떴다. 그 말은 개다 이 말이죠. 예, 갤청자. 자, 바로 외워지죠. 갤청. 음독이 아까 똑같죠. 어, 맑을 청자, 맑을 청자 또는 깨끗할 청자하고. 어, 자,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요건 하나만 있습니다. 요것만. 어. 아까 푸를 청자는, 아니 저 맑을 청자는 뭐가 있었죠? 하나? 아까 말했지만 새 말고 쇼가 있었죠. 어. 자, 요걸 보면 요것도 역시 청할 청자, 청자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렇게 바뀌었죠. 이렇게. 자, 말씀 하나하고 관계되니까 뭐예요? 말하고 관계되니까 말로 청한다. 여러분 누구한테 부탁한다거나 청할 때 글로서 청할 수도 있지만 말로 청하죠. 그래서 말씀 원자가 있어서 청할 청자다. 청할 청자. 간체자는 이렇게 말씀 원자 항상 이렇게 바뀝니다. 요게 아까 한 게 아니고. 자, 요것은 이제 청자가 끝나고 청자가 있어서 푸를 청자가 있어서 청정인데 예외가 시가 있었고, 이제 정을 봅니다. 정. 정. 정인데 이제 앞에 뭐예요? 쌀미가 있으니까 쌀하고 관계된 정자입니다. 자, 찌을 정자. 쌀을 파란색이 나도록, 푸른색이 나도록 찌은다. 깨끗하게 찌은다. 그 말이겠죠. 찌을 정자가 됩니다. 그렇게 푸른색이 나도록 찌은다 말은 뭐예요? 자시하, 자시하다 말이죠. 아주 구체적으로, 아주 세밀하게 찍었다 이 말이죠. 자시할 정. 깨끗해졌죠? 그렇게 찌으면 깨끗할 정자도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예외로 정신정자, 정성정자. 쌀을 푸른색이 나도록 찌을 정신, 정성을 가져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네.
이건 다 알아야 됩니다. 이거. 대충 하고 넘어가면 안 돼, 이거. 그리고 여러분 한자를 공부할 때는 꼭 일본어만 겨냥하지 말고 중국어라든지 어, 국어라든지 모든 암기 과목을 쉽고 빠르게 공부하고 효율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도 한다. 이런 생각을 가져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뜻을 다 알아야 돼. 비슷한 뜻은 하나만 알면 되지만 서로 다른 뜻은 다 알아야 돼. 그게 그래야 어휘가 어, 많이 습득이 됩니다. 언어, 단어 확장이 된다 이 말이죠. 다시 합니다. 제가 하는 순서대로 해봐. 쌀을 어떻게 찍는다고? 푸른색이 나도록. 푸를 청자니까. 그러니까 찌을 정자에 찌을. 우리가 도정한다. 도정. 도정이죠. 도정. 그죠?
네.
도정한다 말이면 찐다 말이잖아요.
네.
도자는 찌을 도자고. 자, 찌을 정자. 그 다음에 푸른색이 나도록 찌으니까 자세하게 찌, 찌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아주 세밀하게 그 말이고.
네.
깨끗할 정자. 그러니까 깨끗해, 얼마나 깨끗하겠어요. 어. 그 다음에 그런 정성. 깨끗하게, 푸른색이 나도 깨끗하게 찌으려고 하는 정신과 정성을 가져라. 그러면 여러분 외우시죠? 한번 한번 해봅니다. 자, 쌀미자가 푸를 청자 붙었어. 청이 아니고 정이 됐어. 어떻게 된다고? 먼저 쌀을 푸른색 나도록
자세하게 찍어요.
에이, 일단 찌, 찢는다 말이지.
푸르게 찍어요.
찢는다. 찍을 정자가 있어야지. 도정 말했잖아요. 찍을 정. 그 다음 어떻게 찍어?
자세하게.
찍어? 자세하게.
자세하게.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깨끗해지죠.
깨끗하게. 네.
그 다음에 또, 그러한 정신과 정성이 있어야 된다.
그런 정, 정신, 정성.
정신을 갖고 정성스럽게 해야 된다. 외워지죠?
네.
각각 해당되는 단어가 다 있겠죠?
네.
나열은 안 해도 알겠죠. 어, 자, 아까 맑을 청자하고 음독이 같습니다.
네.
자, 자, 넘어갑니다. 자, 이 발음은 일일이 안 할 테니까 여러분 원어민 발음 두 글자 끝나고 난 다음에 실제로 어떻게 돼요? 해당되는 글자를 활용한 단어, 일본 단어가 나오잖아요. 각종 시험에 대비해서 원어민 발음이, 원어민이 발음하고 자막이 나온 걸 보고 발음 확인하세요. 단어도 외우시고. 자, 또 정자죠. 앞에 이게 뭐예요? 앞에? 앞에 이게 뭡니까? 이것은 마음심자. 마음심자 왼쪽 갈때 바뀌죠?
네.
마음심자 밑으로 올 때는 그냥 마음심 그대로 되죠. 이렇게도 쓰지만 이렇게 하나 더, 하나 더 이렇게 바뀔 수도 있어요. 밑에 올 때.
네.
사모할 모자 같은 거 할 때는 사모할 모자 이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마음심이라는 이야기지. 마음으로 사모하니까 요런 거, 요런 거. 마음심 밑에 그대로 올 때도 있고. 자, 왼쪽 갈 때는 바뀝니다. 그래서 마음하고 관계되니까 뭐예요? 뭐예요? 마음정. 또 마음이 뜻이니까 뜻정. 정이 있다 없다. 정정. 어떤 사정. 상황, 상황, 상태. 어떤 사정이 있다. 내가 무슨 일이 있다. 사정. 사정정. 그다음 멋이 있다. 멋이 있다. 멋정. 요것도 다 알아야 돼. 비슷한 것 같지만 좀씩 달라요.
네.
뭐가 있다고? 마, 마음심이니까 일단 마음정. 마음이라고, 마음. 마음이 뜻이니까 뜻정. 정이 있다 없다. 정정. 그죠? 사정이 어떻다 저쩌다. 사정정. 멋이 있다 없다. 먼정.
저, 멋정.
멋정. 요런 것을 여러분, 요거하고 요런 것은 이 자가, 이 자가 무슨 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서로 다른 뜻이죠. 뜻이 다르죠. 그것을 다 알아야 돼. 그게 핵심입니다. 핵심. 그래야 중국어든 우리 국어든 그다음 암기 과목을 할 때 효율적입니다. 그, 그거에 어, 맞춰서 단어가 형성이 되니까. 자, 이렇게 단어 각 글자의 음, 음독과 훈독을 봅니다. 아, 요것은 정자가 돼서 이제 요는 쇼가 아니고 뭐예요? 조, 조 이렇게 됐죠. 조. 요것도 요건 세이는 똑같죠. 근데 세이보다 세 이렇게 발음하라 그랬고, 자, 훈독은 달라지죠. 훈독은 다음을 봅니다. 자, 근데 요것은 요것은 있지 않습니까? 고요할 정자로 되어 있는데 이 앞에 풀을 풀을 청자가요. 풀을 청자가 자, 왼쪽으로 왔죠. 오른쪽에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게 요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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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데, 자, 요것은 여러분, 어, 위에 있는 게 손톱이에요. 손톱. 이 손톱. 손톱. 요 손톱 조자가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바뀌어. 그 다음에 요것은 뭐냐면, 요것은 요게 있잖아요. 요게, 요게, 요게 뭐예요? 돼지머리 개자인데 손으로 잡는 모습, 물건을 손으로 잡는다는 뜻이에요. 이것도 한 번만 합니다. 돼지머리 개자인데, 돼지머리 개자인데 한자 속에 항상 이렇게 물건을 요 이렇게 잡, 잡고 있는 모습, 쥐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물건 딱 쥐고 있잖아요. 항상 그 뜻이라고. 그러면 이러한 것을, 이러한 이게 작대기라든지 지팡이라고 생각하면 돼. 작대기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있죠. 그죠? 또는 이건 이제 갈고리로, 갈고리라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어.
네.
갈고리를 손에 잡고 있죠. 아무튼 작대기가 됐든 갈고리가 됐든 손으로 잡고 있어.
네.
그죠?
네.
그리고 작대기나 지팡이나 갈고리를 손으로 잡고 사람을 다스린다 해서 이게 다스릴 윤자예요. 자, 이게 다스릴 윤자예요. 다스릴 윤. 성씨 윤자도 되죠?
네.
성씨 윤자. 어, 윤씨, 윤 뭐 뭐 뭐 할 때 이 윤자도 돼요.
네.
어, 뭐, 박씨, 김씨, 서씨, 이씨 할 때 그 성씨.
네.
자, 다스릴 윤자입니다. 어떻게 한다고? 무엇을 가, 무엇을 쥐고? 지팡이나 작대기를 딱 손으로 잡고 다스린다.
지팡이나 갈고리.
다스릴 윤자죠. 그 뭐예요? 일단 요거 합치면 뭐예요? 한 사람은 손톱으로, 한 사람은 뭐야?
다.
지팡이를 쥐고, 작대기를 쥐고, 갈고리를 쥐고, 둘이 싸우죠? 싸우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면 다툴 쟁자.
다툴.
다툴 쟁자죠. 이것을 가진 사람과 이걸 가진 서로 다툰다 이 말이죠. 이해했죠?
네.
전쟁할 때 쟁자죠. 전쟁할 때 쟁자. 근데 위에 손톱 조자 이렇게 바뀔 수 있죠?
네.
자, 칼, 도나, 손톱 조. 손톱 조는 이렇게 바뀌어요, 바뀌어. 자, 여기 이렇게 바뀔 수 있다고.
네.
다툴 쟁자라고 이게.
네.
이렇게 해서 이게 뭐라고 이게?
윤.
다스릴 윤자. 요것은 뭐예요? 요거하고 같고, 원래 손톱조는 이거고, 아니, 저 손톱조는 요거죠. 그냥 이렇게 되죠. 손톱조. 자, 요거, 요걸, 요것은 요걸 바뀌죠.
네.
바뀌어서 이렇게 되면 뭐예요? 어?
싸움, 다툼.
손톱과, 손톱과 작대기 쥐고 있는 사람, 한 사람은 작대기 쥐고, 한 사람은 손톱으로 서로 주고받고 싸운다 이 말이죠. 다툴 쟁자. 자, 다툴 쟁자가 있죠?
네.
다툴 쟁자가 있어서 우리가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다툴 쟁자가 있는데 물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 사람들이 다투고 있는데 물로 부어버려. 음, 그러면은 깜짝 놀라가지고 깨끗해져 버렸어. 안 다퉈. 상황이 정리됐다고 깨끗해져. 깨끗할 정자입니다. 깨끗할 정자.
네.
청정지역 할 때 정자. 이해했죠? 자, 그러면 다슬윤, 이것은 칼도라든지 손톱조 변형, 요것과 서로 싸우니까 다툴쟁, 요거와 같은, 요거, 요걸 이렇게, 바, 요, 요거 대신 이걸로 해도 되고, 다툴, 다투고 있는데 물로 부어버려서 깨끗할 정.
네.
그걸 알아놓고, 알아놓고, 요걸 봐야 돼.
네.
자, 그럼 푸를 청자가 있죠?
네.
푸를 청자가 있고, 위에, 오른쪽에 뭐가 있어요? 다툴 쟁자가 있어요.
다툴, 쟁.
이 다툴 쟁자에 뭐가 붙어도 정으로 많이 되고, 그만 깨끗할 정자처럼. 아까 푸를 청자도 청이나 정을 만들어지죠? 자, 이 자는 여자 영향을 받아서 또는 여자 영향을 다 받아가지고 정이 됐어.
네.
정이 됐다고. 근데 뭔 정이 됐을까? 다투고 있는데 아까 물을 부어서 깨끗해졌는데 지금 뭐야?
푸른,
다투고 있는 사람이 푸른색을 봐. 푸른 숲을 본다고. 마음이 차분해져가지고 고요해졌어.
고요.
이해가죠?
네.
그렇게 재밌게 공부하자 이 말이에요.
네.
무조건 공부하지 말고. 그럼 그 순간에 외워져도 나중에 잊어버려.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 아니죠. 그리고 재미가 있어. 흥미로워. 흥미 유발이 돼. 그리고 의미를 생각이 돼. 사고의, 사고력이 향상 형성되고 창의력도 개발돼. 화술도 증진돼. 치매 예방도 됩니다. 자, 다투고 있다가 어떻게 돼? 뭘 봤어?
푸른,
푸른 숲을 봤어. 푸른 색을 봤어. 그러니까 마음이 차분해져서 고요해져, 고요해, 고요하게 됐다. 고요할 정자. 원래는 이거라 했죠, 이거?
네.
이게 바뀌었죠?
네.
이해했죠? 자, 중국 간체자도 똑같이 이렇게.
네.
요것보다 이게 더 간단하니까. 요거 손톱 쪽보다 요거.
네.
그러니까 간체화 된 건 당연한 거죠. 그래서 고요할 정자. 고요할 정자 발음도 역시 세 또는 조 이렇게 발음해요. 조 이렇게.